훈하. 오늘 오랜만에 고대 박스 까보겠습니다. 제가 예전에도 많이 깠었죠. 포켓몬 카드 게임 스페셜 세트입니다. DP 시리즈 1탄이죠. 모험의 시작 4팩이 들어있고요. 앞에 이로치 갸라도스와 토대부기, 라이츄 덱이 있습니다. 갸라도스는 promo 카드죠. 요거 박스가 요렇게 뜯어져서 제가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대 박스입니다. 갸라도스 상태가 매우 안 좋기 때문에 갸라도스는 템 맞으면은 엄청 비쌉니다. 개봉을 했습니다. 포켓몬 동전입니다. 스타팅 포켓몬 있습니다. 불꽃숭이와 팽돌이, 모부기가 그려져 있습니다. 포켓몬 동전이 있고요. promo 카드 갸라도스입니다. 갸라도스는 상태가 안 좋습니다. 찌그러져 있죠. 이거 진짜 안 좋은 카드네요. 이 갸라도스가 보통 정 가운데에 있는 경우가 잘 없습니다. 위로 올라가거나 옆으로 쏠리거나 하는 경우가 많아서 카드 상태가 안 좋습니다. 가운데 있다고 하더라도 모서리 쪽이 대부분 안 좋다는 거. 모서리 상태 굉장히 안 좋죠. 붉은 갸라도스 promo 카드, 플레이 룰 설명서 요 있습니다. 포켓몬 카드 게임 설명서, 데미지 카운터 마커, 플레이 매트 있습니다. 이렇게 라이츄 덱입니다. 라이츄 덱, 라이츄 홀로 카드가 일단 들어있고요. 파치리스, 코일, 라이츄, 요거는 반짝이가 아닙니다. 그리고 피카츄가 있습니다. 피카츄가 메인이죠. 피카츄 2장. 그리고 에너지, 전기 에너지, 갈모매, 마나피, 플로젤, 브이젤, 물에너지, 네루미, 비버통, 비버니, 지그재구리, 나옹마, 몬스터볼, 상처약, 에너지 전송. 요거 피카츄는 상태가 좋으면은 가격이 좀 나갑니다. 근데 이 DP 카드들은 아시다시피 모서리 쪽 상태가 안 좋아요. 모서리 쪽이 완벽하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보통 지금의 약간 북미판 느낌의 상태입니다. 모서리가. 그래서 요거 공정하자기 때문에 사실 요런 거 어느 정도 반영해서 등급을 매깁니다. 그래도 이게 10점 받기가 굉장히 힘들다는 거 보이죠? 그나마 상태가 나쁘지 않네요. 요거는 등급 도전해 볼 필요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라이츄 홀로카드. 모서리 쪽 보시면 다 대부분 요렇습니다. 그래서 DP 시리즈는 10점 받으면 무조건 값어치가 꽤 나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토대부기 덱입니다. 토대부기 홀로카드, 귀뚫뚜기, 수풀부기, 모부기, 풀에너지, 갈모매, 마나피, 플로젤, V젤, 물에너지, 네루미, 비버통, 비버니, 지그재구리, 나옹마, 새꿀버리, 에너지 전송 요렇게 들어있습니다. 토대부기 상태가 모서리 쪽이 안 좋네요. 모서리 무조건 안 좋습니다. 이거 뭐 뜯자마자 상태지만 모서리는 좋지 못합니다. 한 9점 정도 나오겠네요. 이것도. 하이라이트 모험의 시장 4팩 갑니다. 여기서 레벨 X 뽑아야 됩니다. 레벨 X 뽑으면 대박. 부부, 포니타, 헤라크로스, 에너지 재생, 깨비 드릴조, 깨비참, 불꽃숭이, 팽태자, 상처야, 프리저. 프리전 슬리브 씌웁시다. 피카츄 떴네요. 피카츄 not bad. 피카츄 not bad. 피카츄 not bad입니다. 피카츄 상태 보겠습니다. 등급 보내봐야겠습니다. 오, 상태 not bad. 요거 등급 보내겠습니다. 피카츄 DP 피카츄 요것도 템 받으면 가격이 많이 나가겠죠. 피카츄입니다.
포니타, 두트리오, 슈퍼부기, 비킨, 켄타로스, 체리버, 파이숭이, 두트리오.